밀리탕이 부상으로 나갑니다.
레알도 수비수 부상이야.
아니 얜 복귀한 지 얼마 됐다고 또.
이번 시즌 부상자 6명인데 다 수비라인 크크.
전반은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.
아 그래.
크크 레알엠들 이제 화도 안 내네.
뮐러 선발 나오면 당연한 결과임.
스베드베리 선제골.
진짜 지라고는 안 했는데.
난 일단 경기 보려고 일어난 걸까?
언론사는 젊은 안첼로티네 그냥.
니네가 또 무슨 부로 지랄하길래 깜짝 패배로 기강 잡으려고 하는 거임.
프란 경고 누적 퇴장.
한 어디까지 첫 꼬라박 나보자. 크크.
아하, 프란 열사님의 희생을 몰라보고.
나이스, 오늘은 무승부 없다. 샷샷.
드디어 정신이 나가버렸구나.
스베드베리 멀티골.
레알 1 선체로 사망.
에클도 이겨놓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.
카레라스도 항의 중 퇴장.
재밌네.
레알이 개 못한 걸 떠나서 심판은 10년이다.
라리가 전설의 심판이 돌아온 것 같은데.
경기 종료. 19년 만에 레알 원정 승리하는 셀타비고.
자고 일어났는데 4점 차라 당황한 꿀애들 개조 크크.
검면서 어쨌다냐.
이 정도면 리버풀도 고민해봐야겠습니다만.